아까 제가 말한 거 기억나요? 빠네가 뭐라고요?
빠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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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네.
여기 아니에요?
맞아.
주영님 여기 와, 와봤어요?
아니요?
이름은 들어봤어요?
아니요?
나도 처음 들어보고 안 와봤어.
원래는 여기가 전화 예약도 안 돼서 예전에는 한 두 시간 전에 와서 이름을 적어놨어야 됐어요.
응. 아, 그래?
네, 진짜로. 한번 물어보시면 될 거예요.
안 물어볼 건데?
와봤었던. 네.
네가 뭐 맛있는 걸 시켜줘야지 그러면.
빠네가 주 메뉴고 나머지 그냥 저희가 먹고 싶은 거 시키면 돼요.
음. 그, 요거 맛있나요? 그러면?
예.
할라피뇨 pollo 요거 하나 주시고요. 마르게리타 피자 하나하고 라구 알라 볼로네즈, 그리고 빠네 하나, 네로 하나 이렇게 주세요. 마실 거?
음료수는 제가 다 서비스로.
아, 진짜? 아, 아 감사, 감사합니다.
<laughs> 주영님은 어떤 파스타 제일 좋아해요?
저 로제요.
로, 로제 안 시켰었는데.
근데 다 좋아해요.
아, 그래?
어, 아, 알리올리오.
너 어떤 파스타 좋아해?
사실 아, 아, 까르보나라도 좋아하고.
왜 알리올리오 안 시켰어? 난 안 물어봐 주는구나.
옆집 형님은요?
안 알려줘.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난 여자친구랑 먹는 파스타가 제일 좋아.
아, 강남 나들이 오니까 좋네요.
주차장밖에 못 봤잖아. 먹고 오랜만에 강남역 좀 거닐까?
아, 좀 걸을까요?
네.
좀 구경 좀 할까요?
네.
응.
주영님 유튜브 나와서 사람들이 다 알아보면 어떡해요?
한 명도 없죠?
아, 아, 근데 진짜 그 마스크 쓰고 알아보는 게 옆집 형이 진짜 신기한 거라니까요?
나
아니, 예전에는 그 옆집 형 뒤통수 보고 갑자기 어, 옆집 형 아니세요?
아유, 너무한다 또. 근데 그건 있었어. 머리를 박서준 컷으로 진짜 이렇게 이렇게 짧게 확 잘랐는데 저기 멀리서 오, 옆집형 이러면서 오는 사람 본 적 있어.
네. 진짜요?
아, 감사합니다. 사장님, 원래 그 예전에 웨이팅이 많았었나요? 아니면 아직도 많은데 저희가 시간대를 잘 맞춰서.
아니요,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나마 이제 주말에 웨이팅이 생겼어요, 다시.
아, 그래요? 아, 아 진짜.
코로나 전에도 좀 많이, 매장이 이게 일곱 개였는데 네 개가 폐업, 명동하고 건대하고 다
아,
음,
폐업하고 그나마 이게 좀 나아진 겁니다.
음, 경쟁,
아,
직원들, 지금.
경쟁도 많아져서. 찬영이가 옛날에 데이트하려면은 얼마나 완벽주의자냐면 가서 먼저 먹어봐. 먼저 먹어보고 맛있으면 거길 데려가는 거야. 좀 완벽주의자.
음, 멋있어요.
아, 진짜?
미친놈이지, 그게 머리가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처음 시켜보는데 치킨 다리살에 할라피뇨 뭐 이렇게 돼 있는 거래요. 맛있어 보여서 하나.
음, 네, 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
음, 맛있네.
사실 맛있을 수밖에 없지 않나요?
음.
부드러운 살이면?
조금 더 매웠으면 좋겠다. 음. 소스에 올라가 있는 게 맛있네.
어,
진짜 맛있어요. 잘 부드럽다.
음, 엄청 부드럽네.
주영님 그 리허설 연습한 거 언제 나와요?
지금 하고 있는데요?
아, 하고 있어요?
자연스러운 웃음 중. 자연스럽게 밥 먹는 중. 맞지?
네.
감사합니다. 저렇게 순둥순둥하게 생겨가지고 편집에서는 옆집형 놀리는 거 보면 신기하다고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. 근데 뭐 솔직히 나도 좀 순둥순둥하게 생긴.
<laughs> 근데 두 분 다 되게 착하신 것 같아요.
니한테 그 말 하기 전에 비웃은 거야?
<laughs> 이거 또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네.
아, 파스타 저기 세 개예요?
우와.
어, 어, 어.
세 개 시켰어요?
아니 네로도 이렇게 나올 줄 몰랐네.
아, 이거 진짜 맛있겠다.
사랑하는 사이끼리 못 먹는 거잖아.
왜요?
이 사이사이에 막 검은 거 엄청 많이 끼거든.
아, 서로 그러면 되잖아요. 영구 왔다. 어, 주영님 터졌다.
나 요즘 좀 뭐 먹으러 많이 다녀서 팔목에 물이 와갖고 그 왼손잡이로 바뀔까 생각 중이야.
좋은 것 같아요.
이걸 또 받아준다고? <laughs>
아, 나 너, 너무 노잼. 네.
재밌는데요?
꿀잼인데?
<laughs> 어?
장난 아니고 나 웬만하면 뜨거운 거 진짜 잘 먹는데 와 이거 와 큰일 날 뻔했다. 녹아내릴 뻔했네.
음, 이거 맛있다.
맛있어?
네.
거기 갸우뚱 하시면서 혼자 다 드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음.
<laughs>
무슨 맛이지? 딱 그 예상했던 대로 좀 진하다? 확실히 좀 다른 데에 비해서 찐덕함이 살아있네.
음, 뭐가 제일 맛있어요?
이거요.
이거요?
네.
음, 이걸 그쪽에 놔드릴게요.
이거 좀 맛있나?
아니, 괜찮아요.
아니요, 주영님이 시킨 거니까.
아니, 괜찮아요.
책임지라는 거야. 네가 시킨 거니까. 네가 맛있다 그러고.
아, 그래요?
알아서 다 먹으라는 거야. 데이트할 때 피자 하나 파스타 하나 시켜서 먹어?
피자 하나, 파스타 하나, 샐러드 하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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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어떻게 시켜 먹어?
파스타 두 개.
아, 아직 좀 클려면 멀었다.
아,
나는 파스타 두 개에 피자 하나.
네.
그래서 피자는 얼추 먹고 피자만 싸갈 수 있잖아. 싸가는 용으로 넉넉히 시켜. 샐러드도 먹고 싶으면 시키고. 대화라서.
요즘 사람들은 안 싸가지 않아요?
<laughs> 이게 양이 많은 게 진짜 이 빵까지 다 먹는 거잖아요.
안 먹으면 되지? 이 알맹이 빼놓은 것만 찍어서 먹으면 되지?
음, 이 알갱이 빼놓은 게 진짜 맛있다. 부드러워서.
음, 음, 맛있네. 진해가지고.
응.
치즈를 막 엄청 때려 넣는 것 같은 그런 찐덕함이야. 살짝 페인트 섞은 거 아니야?
아, 주영이 없었으면은 촬영할 때 먹기 힘든 음식인데. 형이랑 저랑 둘이 와서 좀 이상하잖아요.
아, 파스타 집에?
네, 서로 이렇게 피자 이렇게 주고.
최소한 내가 봤을 때 이걸로 지금 머리 염색이라도 하고 있어야 돼.
오늘도 웃고 왔어요.
편집하면서?
네.
솔직히 너가 딱 그냥 보기에 둘 중에 누구의 개그감이 더 좋다. 더 좋다 아니라 더 너 스타일이다.
음,
솔직히.
음, 아, 좀 솔직하게 대답하기 쉽게.
어, 어. 진 사람이 밥을 사기로 하면 되겠다.
옆집형이요.
이런 표정으로 얘기했다고?
<laughs> 사회생활 같은데?
<laughs> 만렙인가? 눈치 못 채겠는데?
<laughs>
내가 살게. 찜찜해서 안 되겠다.
제가 살게요.
아, 아니야, 아니야. 너 밥 살려면 우리랑 훨씬 더 많이 친해져야 돼. 그 쉽게 못 사.
맞아요.
찬영이도 오래 걸렸다. 밥 한 끼 사는데 처음에.
진짜요?
저희가 또 맘 편히 얻어먹진 못하잖아요.
맞아, 맞아.
아, 주영님 예전에 베트남어 일 등급 나왔다고 했었죠?
아, 일 등급이나 나왔다고?
네.
그럼 베트남 가면 막 주문할 수 있어요?
네.
얼마예요?
Bao nhiêu.
깎아주세요.
딱과.
음, 비싸다. 아, 거기까지만 얘기하고 깎아주든지 말든지.
<laughs>
얌냐? 가격.
얌냐 쪼또이 아니에요?
욕한 거야?
아니 아니에요. 얌냐 쪼또이 아니에요?
묘하게 기분 나쁘네. 아, 근데 주영이 내가 오늘 밥 먹으면서 봤는데 되게 그 예의 바른 친구야.
전혀?
넌 비교가 안 되지.
음,
딱 뭔가 말을 걸잖아? 그러면 여기까지 올라왔는데도 내가 그때 딱 말을 걸잖아? 그럼 다시 내리고 대답 다 하고 뭐.
말을 안 걸었어야죠.
어?
에? <laughs> 아니에요.
<coughs> 아, 그러고 또 이제 내렸잖아. 그 다시 올라가려 그럴 때 내가 또 말을 걸어봤거든.
네.
근데 다시 또 내려가서 말, 대답을 끝까지 해주더라고.
아, 진짜요?
이거 진짜 제가 사게.
진심을 담아서 얘기하라고. 진심을 담아서 얘기해.
알았어요. 이거 진짜 제가 사게 해주세요.
싫은데?
<laughs> 아니,
다시 해도 돼요?
아, 예?
엔지컷이야 계속? 우리 이런 거에 별로 익숙하지 않은데.
예, 저희 대본 없는 사람들이라
어.
끝났어요?
다시 한다면서요.
아이씨, 아이씨.
촬영 중, 촬영 중, 촬영 중, 촬영 중이야.
나 못 이겼는데 주영님이 에이씨.
어. 사람이네. 사람이야. 끝, 끝이야.